자, 백육십오 페이지, 아, 부동, 어, 동산의 물권 변동이죠. 예, 동산 물권이 변동하는 것도 부동산 물권 변동하는 원인과 같습니다. 당사자가 거래 행위를 통해서 동산 물권을 변동시키는 경우가 있고, 법률의 규정에 정해져 있는 바에 따라서 물권 변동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는 반드시 여기는 인도라는 형식을 꼭 갖추어야 되고, 규정에 의한 경우에는 이 인도라는 형식을 갖추지 않아도 당연히 어, 규정에 따라서 동산 물권이 변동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우리는 어, 법률 행위에 의한 어, 부동, 어, 동산의 물권 변동이 날 때는 인도라는 형식을 갖춰야 된다라는 이 형식주의를 설명하는데요. 먼저 여기서는 인도라는 것은 뭘까? 인도라는 것은 어떤 물건을 점유 이전하는 것을 인도라 그래요. 점유의 이전, 이것을 우리는 인도라고 합니다. 그럼 결국은 점유를 이전하게 되면 결국은 또 점유로 나타납니다. 동산을, 그죠? 따라서 여기에 보통 우리 민법상의 인도라는 의미는 결국은 점유라고 해도 무방하지요. 그래서 학자들은 동산의 공시 방법, 동산 물권의 공시 방법으로서 인도라는 것은 곧 뭐다? 점유다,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동산의 공시 방법을 인도라고 해도 좋고 어, 점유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인도의 이 공시 방법에서, 동산 공시 방법에서 인도의 종류는 우리 민법이 몇 가지 인정해 주냐 하면 네 가지를 인정하고 있죠. 이 네 가지를 이제 개념적으로 여러분 익혀두어야 합니다. 자, 우리 교재 백육십육 페이지, 백육십칠 페이지에 가면 이런 내용이 돼 있죠. 권리자로부터의 법률 행위에 의한 인도를, 어, 인도를 통해서 동산 물권 변동할 때, 어, 이러한 인도라는 형식을 갖춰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형식주의라 하고, 그 다음에 거래행위라는 법령을 통해서 인도할 때 인도의 종류는 백육십칠 페이지에 그 네 가지 유형을 순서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도에는 현실의 인도가 가장 원칙적인 모습이죠.
현실적으로 물건을 건네주는 형태로서의 인도. 손에서 손으로, 손에서 손으로 동산을 건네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죠. 인도의 가장 기본은 현실의 인도, 현실 인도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번부터 삼 번, 사 번 이 세 가지는요, 관념적 인도입니다. 즉 어떤 의미냐 하면 물건의 현실적 움직임이 없어요. 단순히 머릿속에서 관념적으로만 물건이 인도된 것으로, 즉 이동된 것으로 간주하는 거죠. 즉 이거는 인도된 것으로 간주하는 제도입니다. 간주. 의지하는 거죠. 물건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움직인 것이다 라고 법적으로 인정해버리는 거예요. 강제로. 자, 첫 번째, 그 첫 번째 모습이 간이인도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간이인도라는 제도는 당해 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할 양수인이 이미 거래행위하기 전에 그, 그 동산을 점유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양수인이 이미 양도 양수라는 거래행위하기 전에 이미 점유하고 있는 상태다. 이런 상태에서 양도인의 소유권이 양수인한테로 소유권 이전하기로 거래행위라는 행위했을 때 어, 물건이 건네진 걸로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양수인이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거는 임차인인 양수인이 당해 동산, 자기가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는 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임대인한테 야, 이거 내가 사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 임대인이 그래 좋다, 내가 팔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때 둘이가 소유권을 사고 팔기로 하는 합의가 이루어져 버리면 당해 동산 소유권은 양수인한테 넘어갔다는 것이죠. 근거는 뭐냐? 인도의 방법을 갖췄다는 거예요. 그 인도 방법이 뭔데? 바로 간이인도라는 형식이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양수인이 이미 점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점유가 인도된 것으로 인정되는 방법이 바로 간이인도다. 그럼 반대로 말이죠. 양도인이 당해 동산의 소유권을 양수인한테 넘겨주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양도인이 점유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양수인한테 점유가 이전되었다가 다시 양도인한테 넘어와서 존재하고 있다고 인정하는 제도가 뭐냐? 이게 바로 점유 개정입니다. 이 점유 개정이라는 방식은 이것은요, 양도인이 점유를 계속하는 거예요.
양도한 사람이 당해 목적물을 양수인한테로 소유권 넘겨주고 나서도 계속 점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양수인이 소유권을 취득한대요. 당해 목적물이 현실적으로 양수인한테 이전, 이동된 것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때도 양도인에서 양수인 앞으로 그 동산이 인도되었다가 다시 양도인 앞으로 왔다라고 해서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인도가 있었던 것으로 간주하는 거예요. 양수인 앞으로 인도될 걸로 간주한 거예요. 자, 이것도 양수인에게 인도 간주. 여기도 양도인이 계속 점유하고 있지만 양수인에게 인도된 걸로 간주. 이렇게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실적으로 점유하는 사람이 양도인인 소유자가 점유하는 게 아니라 제삼자가 점유하는 거예요. 제삼자가 점유를 계속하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해요. 점유 계속 중이에요. 제삼자가. 이런 상태에서 양도인 소유권이 양수인에게로 인도되는, 이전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당해 목적물 동산 인도는 바로 다음 같은 인도 방법을 인정한다는 거죠. 목적물 반환 청구권을 이것을 양수인에게 넘겨주는 거예요. 목적물 반환 청구권이라는 권리를 양도하면 물건을 건네준 것과 같다라고 인정해서, 자, 당해 양도인인 소유자가 제삼자한테 물건을 사용하도록 허락해서 빌려주어 놨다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 제삼자가 물건을 사용하고 있죠? 이런 상태에서 양도인의 소유권을 양수인이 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실 인도만 있다면 양도인인 제삼자 가지고 있는 그 물건을 인도받은 다음에 물건을 양수인한테 건네주면서 소유권 넘겨주는 거죠. 현실 인도만 있다면. 그런 다음에 만약에 이 제삼자가 계속 사용하는 것을 허용하려고 그러면 이 양수인이 다시 제삼자한테 그 물건을 건네줘야 되죠. 그리고 소유권은 양수인이 취득한 것이고, 그죠? 자, 이런 경우에 물건을 현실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도 제삼자가 계속 점유하여 사용하는 과정에서도 양도인의 소유권이 양수인한테로 넘어가는 것을 허용할 수 있도록 인정한 제도가 바로 양도인이 제삼자, 점유하고 있는 제삼자한테 자, 물건 그 내놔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그 양도인이 제삼자한테 물건 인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양수인, 소유권 취득하려고 하는 양수인한테 그 권리를 양도 이전해주면 그것이 곧 물건이 인도해 준 것과 똑같이 취급해가지고 양수인이 소유권 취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도 양수인이 에게 그 동산이 인도된 걸로 간주하는 거죠. 그래서 이 양수인이 공이 소유권, 동산 소유권을 취득했다. 이렇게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현실 인도 이외에 물건, 동산이 현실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없지만 간인도, 점유개정, 목적물 반환 청구권의 양도는 당해 동산이 양수인한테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 이렇게 하자는 거죠. 자, 그 차이점은 양수인이 이미 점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인도된 걸로 간주하는 것은 간이인도, 양도인이 계속 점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양도된 것으로, 인도된 것으로 인정하는 것은 점유개정, 제삼자가 점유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양수인한테로 인도되었다라고 인정하는 것은 목적물 반환 청구권의 양도의 방법으로 물건이 인도된 걸로 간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현상, 이것을 전부 다 인도의 방식으로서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중에, 이 네 개 중에 점유 개정에 관해서는 조금 알아둡니다. 점유 개정에 의한 인도, 이것은요, 다음과 같은 두 가지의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점유 개정에 의해서 선의취득이란 제도, 여기에는 선의취득에 의한 양수인이 소유권 취득하는 것은 점유 개정에 의해서는 안 된다. 자, 선의취득, 여기에는 점유 개정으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선의취득은 점유 개정에 의한 인도로 방법에 통해서는 선의취득을 인정할 수가 없다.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 안 된다. 점유 개정에 의한 선의취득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동산의 이중 양도가 이루어질 때는 이것은 점유 개정에 의한 경우입니다. 점유 개정에 의한 동산의 이중 양도에서는 양수인이 그러면 두 사람 이상 있겠죠. 이때는 두 사람 이상 두 사람의 양수인 중 누가 그 동산 소유권을 취득하는가? 점유 개정에 의한 동산의 이중 양도 형태에서 소유권을 취득하는 자는 누구냐 이 말이에요. 여기에 우리 법원의 판례가 있다. 그것은 당의 동산을 현실의 인도가 먼저 갖춘 자가 소유권 취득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현실의 인도, 이것이 먼저 이루어지는 자. 그러니까 두 사람 중에 말이죠. 양수인 두 사람 중에 그 동산을 현실적으로 가져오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요 두 가지를 점유 개정에 관계돼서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교재에는 어, 동산의 인도 방법 네 가지만 설명해 놨으니까 한번 살펴봐 두시고요. 그 다음 백육십팔 페이지 가면 무권리자로부터의 취득으로서의 동산의 선의취득 제도가 있습니다. 자, 동산의 선의취득. 음, 이 동산의 선의취득이란 선의취득이라는 제도 자체는 뭐냐 하면 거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보호를 위해서 인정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선의취득이 인정되면 진정한 권리자는 그 진정한 권리를 상실합니다. 따라서 희생이 발생합니다. 진짜 권리자는 권리를 상실해버리고 선의취득의 요건을 갖춘 자가 소유권 권리를 취득해버린다는 것이죠. 자, 이런 면에서 이 선의취득은요, 요건상 엄격히 해석해야 되죠. 요건의 해석을 엄격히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소유자가 권리를 상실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선의취득의 요건 살펴봐야겠죠. 선의취득이라는 요건이 갖추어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선의취득 제도는 반드시 동산에 한해서만 인정합니다.
동산에 대해서만 인정합니다. 동산에 대해서만. 부동산은 선의취득할 수 없습니다. 동산만 인정합니다. 이때 동산은 점유, 인도, 점유를 공시 방법으로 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양도가 가능한 양도성이 인정되는 동산이어야겠죠. 동산의 대상입니다. 동산은 점유를 공시방법으로 사용하는 것으로서 양도가 가능해야 된다. 거래가 가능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동산. 그러니까 부동산은 안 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선의취득을 하는 경우에는 양도인, 파는 사람이죠. 동산을 파는 사람. 이 양도인은 반드시 무권리자여야 합니다. 소유권이 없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죠. 당해 동산의 소유권이 없는 사람이 양도인이어야 합니다. 양도인은 무권리자로서 당해 동산을 점유하고 있어야죠. 점유하고 있던 사람이어야 됩니다. 자, 요게 중요하죠. 무권리자여야 한다. 양도인은 무권리자여야 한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사가는 사람 있죠. 양수인. 이 양수인은 양도인이 무권리자인 사실을 몰랐고 모르는데 과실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 점유에서 점유 이전 받아야죠. 점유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양도 양수할 때 평온하고 공연하게 점유를 이전받아야 되죠. 따라서 이 점유를 받을 때 평온한 점유, 공공연한 점유, 선의의 점유, 무과실의 점유 형태로 점유를 받아야 됩니다. 양도인의 점유에서 양수인 점유로 점유가 이렇게 이전돼야 되죠. 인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인도. 이 인도에는 네 가지가 있지만 점유 개정의 방법은 안 된다 했죠. 점유 개정에 의한 것은 것, 이것은 안 된다. 따라서 여기에 인도 방법으로는 현실 인도나 간이 인도나 목적물 반환 청구권의 양도의 형태로서는 요, 어, 선의취득이 가능하지만 점유 개정에 의한 경우에는 선의취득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즉 양수인이 권리를 취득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자, 여기에 양수인은 반드시 점유가 평온한 점유, 공연한 점유, 선의이고 무과실의 점유 형태를 갖춰야 됩니다. 물론 때 우리는 나중에 우리가 점유권에서 배우지만 점유에, 점유가 이루어지면 평온한 점유, 공연한 점유, 선의의 점유로 추정됩니다. 평온한 점유, 공연한 점유, 선의 점유는 각각 추정이 돼요. 추정되고 무과실 점유는 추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무과실 점유라는 사실은 이것은 어, 양수인 스스로가 입증해야 됩니다. 양수인의 입증 책임이다. 여기 되겠죠? 평온한 점유란 것은 뭐 폭력으로 강제 빼앗아온 게 아니다는 것이죠. 또 공공연한 점유란 말은 말 그대로 점유 이전할 때 누구든지 알 수 있는 상태에서 공공연하게 점유를 가져왔다 이런 것이고요. 선의 점유란 것은 무권리자라는 사실을 모르고서 점유 이전 받았다는 것이고, 무과실 점유는 그 몰랐는데 과실이 없다 이런 뜻이죠. 그런 점유 형태를 갖추었다. 자, 이 부분 또 알아두셔야겠죠. 점유, 평온, 공연, 선의, 무과실에 관한 입증은 평온, 공연, 선의는 추정되기 때문에 양수인이 스스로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않기 때문에 양수인 스스로가 입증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추정되지 않는다. 추정되지 않기 때문에 양수인이 스스로 주장하고 입증해야 된다. 이렇게 정해야겠죠. 자, 이거는 다 추정되니까 오히려 양수인이 증명할 필요가 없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양도 양수하는 거죠. 양도인과 양수인 사이에. 그러면 이 두 사람 사이는 거래행위를 한다 이 말이 되잖아요. 이 거래행위는 유효한 법률행위여야 합니다. 유효하게 거래한 행위여야 된다 이 말이죠. 따라서 이 거래행위 자체가 무효가 되면 무효가 되면 시효, 어, 취, 어, 선의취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무효가 되면. 따라서 취소가 되어도 안 돼요. 또 해제가 되어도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유효한 법률행위가 될 수 없으니까. 자, 이때 이 법률행위, 유효한 법률행위는 특정 승계의 모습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권리를 딱 특정해서 가져오는 모습이어야 되죠. 따라서 포괄승계인 상속에 의한 선의취득은 안 된다 이 말이죠. 따라서 유효한 법률행위로서 거래행위여야 되고, 그 거래행위는 특정 승계의 모습으로 권리를 하나를 특정해서 가져오는 그런 형태의 거래행위여야 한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이런 내용이 될 수 있겠죠. 무권대리행위로서는 무권 대리행위에서는 이것은 이 대리행위가 무효이기 때문에 선의취득이 상대방은 주장할 수 없죠. 무권 대리행위의 상대방은 선의취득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자, 무권 대리행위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 유효한 법률행위여야 한다 했기 때문에 따라서 이 무권 대리행위의 상대방은 선의취득을 주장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하겠죠. 또 상속에 의한 선의취득도 역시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이런 내용이 반드시 갖춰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선의취득의 요건입니다. 목적물은 동산에 한다. 양도인은 반드시 무권리자로서 점유자여야 한다. 양수인은 평온전 선의 무과실로 점유를 이어받아야 되고, 이때 이 인도 방법에는 점유 개정에 의한 선의취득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걸 꼭 알아두셔야겠다. 거래행위는 유효한 법령이어야 되기 때문에 당해 법령행위가 무효인 경우에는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될 것이고, 이 법령행위는 특정 승계의 모습으로 그 선의취득이 이루어져야 한다. 그렇게 되면 효과로서는요, 선의취득이 이루어졌을 때 효과는 동산의 소유권이나 질권을 원시취득하는 것이 됩니다. 양수인이요. 거래한 당사자인 양수인이 동산 소유권이나 동산 질권을 원시취득으로서의 선의취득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이때 원시취득할 수 있도록 허용했기 때문에 이 양수인은 부당이득이 아니죠. 부당이득에 해당되지 않는다. 권리취득하는 게. 자, 법적으로 이렇게 원시취득할 수 있도록 허용했기 때문에 이 자체는 부당이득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이 이제 동산의 선의취득의 원칙과 요건에서의 효과, 이 두 가지를 정리한 거예요. 이 요건과 효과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동산에 한해서만, 소유권이나 질권에 한해서만 원시취득으로서의 성격을 갖게 된다. 누가? 양수인이 이렇게 취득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특징이 하나 있어요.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여기는 만약에 만약에 이 목적 물건이 선의취득의 대상물이 동산이 말입니다. 만약에 도품, 도둑질한 물건이거나 잃어버린 물건, 잃어버린 물건을 유실물이라고 해요.
자, 만약에 이 선의취득의 대상이 된 물건이 도품 또는 유실물이다. 이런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특례가 있습니다. 우리 민법에. 이때는 진정한 권리자가 있죠. 진정한 권리자는 이 선의취득한 사람한테, 선의취득자한테 당해 목적물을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반환 청구권이 인정돼요. 다만 도품 유실물일 때 도난당한 날로부터 또는 잃어버린 날로부터 이 년 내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진정한 권리자가 도난당한 날로부터 이 년 내, 또 잃어버린 날로부터 이 년 내에는 어, 선의취득자 발견했을 때 그거 돌려주세요. 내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도난당한 날로부터 잃어버린 날로부터 이 년 내에 반환 청구권이 진정한 권리자에게 인정된다. 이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따라서 선의취득자는 즉시 소유권을 취득했지만, 즉시 소유권을 취득했지만 만약에 이 취득한 동산이 도품이거나 유실물에 해당될 때는 이 년 내에 반환 청구를 하면 반환해 줘야 한다. 이 말이죠. 반환의 의무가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 민법 규정에 있어요. 자, 요 범위를 꼭 알아두셔야겠어요. 그러면 선의취득자가 억울할 수가 있겠죠. 자기는 물건을 돈 주고 샀는데 물건을 다시 진정한 권리자한테 이 년 내에는 이렇게 반환해 줘버리면 이 사람은 이중으로 손해가 생긴다. 그죠? 대금을 지급한 만큼 또 물건을 건네줘 버리니까, 반환해 줘버리니까. 그래서 이 선의취득자가요, 이 선의취득의 장소가 만약에 공개시장에서 매수했거나 공개시장에서 매수하여 선의취득했거나 아니면 경매에서 경락받아 선의취득한 경우이거나 또는 동종 상품을 판매하는 상인에게서 선의취득을 매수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 선의취득자가 이런 영역에 있을 때는 이 반환 청구하는 진정한 권리자에게요, 대가 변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대가 변상을 하라라고 청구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즉 공개시장에서 매수할 때 들어갔던 비용 있죠. 또 경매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 상인에게 대금으로 지급했던 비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대금을 진정한 권리자 당신은 내한테 돈 돌려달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요 경우에 한해서만 대가 변상 청구권이 선의취득자에게 인정됩니다. 공개시장에서 선의취득한 경우, 경매에서 선의취득한 경우, 상인에게서 선의취득한 경우에 대가 변상을 진정한 권리자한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진정한 권리자와 선의취득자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특별한 규정이 있다. 어디에만요? 도품 유실물에 해당될 때만. 선의취득의 대상 목적물이 도품 유실물에 해당될 때만 이러한 내용의 특칙이 적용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선의취득에 관한 내용이죠. 음, 그것이 우리 교재는 백육십구 페이지 이하와 백칠십일 페이지 이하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제가 강의한 내용 정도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동산에 관한 문제는 그렇게 많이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요 시간에 우리 했던 거 있죠. 인도의 방법에 네 가지 있다는 것, 그리고 점유 개정에 좀 특이한 것들, 이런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어, 동산의 선의취득의 요건과 효과, 그리고 그 동산의 선의취득의 대상인 동산이 도품 유실물 때는 진정한 권리자와 도, 어, 선의취득자 사이에 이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진정한 권리자는 반환 청구할 수 있지만 그 선의취득의 모습이 세 가지 형태에 해당될 경우에는 그때는 대가 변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렇게 보호해주고 있다는 것을 정리해 두시면 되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어, 물권의 소멸에 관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